안녕하세요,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 오늘은 스키야키 좋아해?
뭐 만들 거야? 난 샤브샤브보다 스키야키를 더 좋아해.
근데 또 샤브샤브 좋아하는 파가 있고 스키야키 좋아하는 파가 있는데, 스키야키는 약간 우리나라 이제 불고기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뭐 넘기 힘들다 막 이런 말이 있는데, 오늘은 일단 간단해. 간단한데 간단하지 않다.
맛은?
그래가지고 양념 만드는 게 번거롭잖아. 사실 이런 고기는 이것도 그냥 그냥 파는 거야. 삼백 그램. 근데 나머지는 뭐 집에 있는 양파, 버섯, 그다음에 우엉을 넣어도 좋고 안 넣어도 좋지만 우엉 넣으면 맛있어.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 건데, 가장 기본적으로 양념 그냥 간단해.
양념.
이게 십오 씨씨야, 계량컵. 이거 다이소에 팔거든? 한번 재줘. 미림 육십. 그럼 네 번만 하면 되지.
미림 육십.
그 다음에 흑설탕을 넣을 거야. 백설탕을 넣어도 상관이 없는데 흑설탕을 넣으면 진하고 깔끔해, 단맛이. 그래서 이것도 육십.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간장은 진간장, 양조간장 이걸 쓸 건데 구십 씨씨. 구십 씨씨면 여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량할 때 여섯. 그리고 이제 물이 들어가야 되니까 물 오백 씨씨. 그럼 오백 씨씨 생수병 하나 쓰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이거 오백 담아놓은 거지?
음. 그럼 끝.
아, 이게 끝이야?
양념 끝. 편하지?
간단해.
그러면 뭘 해야 되냐? 스키야키에 기본적으로 당면이 들어간다고? 근데 어, 이렇게 그냥 올려.
그냥 팬 위에다 올려놓는 거야?
그냥 한 줌 정도? 너무 많이 넣으면 당면이 양념을 다 흡수를 하기 때문에 그냥 한 이 정도 양이면 돼요. 이렇게 한, 한 번 잡힐 정도. 보이시죠? 그 다음에 국물 넣어. 이제 국물을 다 넣어주세요.
다 넣어요?
네.
스키야키 국물 치고 좀 많은데?
아, 많지 않아요. 그 설탕이 다 들어가게끔.
아.
그 다음에 두부를 넣을 건데,
나머지 재료들은 얘 가니쉬처럼 올려놓으면 되잖아.
그렇죠? 근데 두부를 토치로 한번.
근데 뭘, 야, 그 내가 뭐 해주면 이렇게 존댓말 쓴다, 갑자기. <laughs> 어?
약간 방송 같아. 갑자기 방송 같아져가지고. 또 두부가 좀 단단해져서 잘 안 깨지죠.
이게 이렇게 구워서 나오는 두부가 팔지?
아, 일본에는 그렇게 팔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알배추 절반, 세 장 정도. 그 다음에 대파는 두툼하게 어슷썰기로 한 개. 근데 어차피 팽이버섯은 그대로 넣으면 되고, 양파도 굵직굵직하게. 이거는 레시피를 배워두면 가족끼리 모여서 명절 때 이런 고기 들어오면 이런 고기를 해도 되고, 아니면 샤브샤브 고기 시켜다가 그냥 해서 먹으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불을 미리 켜주세요. 이제 이렇게 해서 토핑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한쪽에 양파, 그리고 알배추, 대파. 근데 이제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우엉.
우엉이 들어가야 되는데 우엉은 뭐 어떻게 썰어도 괜찮지만 이렇게 칼집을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연필 깎는 식으로 돌려가면서 이렇게 해주면 식감도 좋고 이게 얇게 썰리죠.
아, 이 껍질까지 같이 먹는.
예, 우엉을 흙만 털어내고 껍질까지 같이 먹어야 우엉의 향이 살아납니다.
집에 이제 필러 있으면 필러로 하셔도,
어, 필러로 하면 편해요.
자, 이걸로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진정 얘기.
야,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예쁘게 잘 되는데 왜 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우엉은 바로 안 쓸 거면은 물에 담가줘도 좋고, 아니면은 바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우엉은 갈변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식초물에 살짝 담궈서 보관을 하죠. 그 다음에 고기. 오늘은 특별히 초대 손님이 있기 때문에 한우로 준비를 했어요.
아,
해동지에 핏물을 살짝 빼주면 좋아요. 이게 샤브샤브용 고기를 치면 나오거든요.
음, 이거 냉장이네요.
냉장이죠. 자, 이제 거의 끝나갑니다. 여기까지 해놓으면 우리가 뭘 해야 되냐? 고기를 찍어 먹기 위한 계란을 하나씩 풀어두는 거죠.
아, 좋아요.
어때요? 자, 그래서 고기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제 하나씩. 자, 자. 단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고기가 뭉쳐지지 않게, 뭉쳐지면 고기가 너무 두껍기 때문에 간이 잘 안 배고 먹을 때 좀 불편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기가 약간 이제 거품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싹 걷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야채, 두부 이런 거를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되죠.
자, 오늘 초대 손님 윤석영님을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형석 팀장님과 같이 근무하고 있는 현대그린푸드의 윤석영 선임이라고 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팔십구 년생 서른일곱 살입니다.
결혼하셨나요?
아직 안 했습니다.
아직 여자친구가 없어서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윤석영 선임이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아, 윤석영 선임을 좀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우리 회사에서 하고 있는 해외 브랜드 총괄 담당입니다. 통역도 다 담당하고 해외 브랜드 headquarter랑 소통하는 거는 윤석영 선임이 다 해서 중학교 때부터 미국에 유학해가지고 대학교까지 졸업을 하고 와서, 하여튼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괜찮죠?
와,
아, 네, 괜찮습니다. 네.
하여튼 준비가 다 돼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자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개팅 장소는 카덴에서 하겠습니다.
카덴 내가 쏠게 그러면. 근데 연락이 안 오면 내가 못 쏜다. 그러면 이제 이거 스키야키를 만들었으니까 한번 맛을 보시고, 이 달걀을 쫙 풀어가지고 이 고기와 이 채소를 함께 곁들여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그리고 또 이렇게 우엉이랑 같이 딱 푹 담궈서 이런 느낌으로 먹는 거예요. 스키야키는. 음, 일본에서 먹던 스키야키처럼 너무 진하고 너무 달고 짜고 이러지 않아서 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가 있고, 이거보다 약간 진한 게 좋다 그러면 간장을 십 씨씨 정도만 늘려주세요.
스키야키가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달아서 싫어하더라고. 근데 이거는 전혀 달지 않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면 또 우리가 열심히 끓여놓은 당면이 있어요. 당면이랑 고기랑 다 담궈서. 음,
너무 맛있습니다. 네.
이게 정말 이 간단한 레시피로 가족들하고 함께 휴대용 가스레인지만 하나 있으면 되니까.
야, 그리고 다 먹고 우동면 끓여 먹으면 볶음 우동 되는 거네.
아, 끝내주지.
아, 볶음 우동.
볶음 우동 할 때
윤석현 선, 선임님 한 말씀 해주세요.
달지 않고
우리가 한 말 말고.
우리가 한 말 하지 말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을까 평상시에 생각이 안 들었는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네.
근데 만드는 거 못 봤잖아.
아니 뭐 <laughs> 만드는 거 못 봤잖아.
아니 뒤에 뒤에서 뒤, 뒤에서 봤, 봤 뒤에서 봤습니다.
어? 그러면 결혼하게 되면 이거 집에서 와이프한테 해줄 건가?
어, 네. 꼭 해주겠습니다.
구독자야?
저 구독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매번 컨텐츠가 올라올 때마다 계속 봐?
어, 매번 보고 있습니다.
이번 마지막에 뭐 나왔어?
마지막에 그 떡볶이였나? 아니 뭐 메뉴
떡볶이 한 적이 없는데.
아, 얘 안 봤네.
안 봤어.
<laughs> 안 봤네.
아, 고기 봐 아니
됐다.
이렇게 맛있게 간단하게 스키야키도 이렇게 해 먹을 수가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렇게 더 깊은 맛을 내는 방법도 있지만 가정에서 할 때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소감이 어떠셨나요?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힘든 과정을 거쳐서 촬영하시는 줄 몰랐는데 매번 보고 있긴 한데 집에서 꼭 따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경례.
자, 차렷, 경례.